저는 가격도 너무 세다고 생각하는데, 자, 같이 느껴볼게요.
아, 뭘 보여주시려고? 네.
보시면, 아니, 몸으로 느끼셔야 돼요.
네. 네.
네, 이렇게 제가 지금 한 24km 정도 브레이크를 살짝 밟았어요.
네. 아이고.
어머, 뒤에서 다 쏟아지네. 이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렇게 뭔가 스무스하게 밟았는데도 이렇게 한 번씩 갔다 와요.
아.
그래서 어제도 저희 애가 뒷좌석에 있는데 저희는 경각심을 심어주기 위해서 벨트에 했는데 안 했을 때는 살짝 이렇게 서줘요.
네. 아.
근데 자꾸 이렇게 되니까 저는 옆에서 이렇게 있다가 깜짝 놀란 거예요. 무슨 신호가 막 갑자기 떨어져서 그랬는지 뭔지 몰랐는데 딴짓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어? 뭐야? 브레이크 왜 이래? 이렇게 했거든요.
어.
다시 한번
네.
가다가 약간 설 때 살짝 밟아도 이렇게 쏠려요.
와.
이런, 고속으로 가면 더 예, 이거 지금 근데 20도 안 됐거든요, 방금?
와, 이거 뭐 진짜 고속으로 가다 싹 밟았을 때 그런 느낌인데요? 예. 예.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네.
제가 평소에 모하비 타고 캠핑 자주 다니잖아요.
네.
근데 가다 보면은 이렇게 산에 있는 데 되게 많거든요. 그런 산이 있는 데를 가다 보면 제가 예전에도 말했듯이 자부심이 느껴져요.
네. 네.
막 언덕을 막 그냥 막 우리 차만 힘들지 않게 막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제가 막 크게 밟지 않는데도 막 가요.
네. 어.
중간에 멈춰도 뒤로 밀리지 않아요.
네.
이렇게 자랑 좀 할게요.
네.
그래서 그런 게 좋았는데 얘는 언덕을 갈 때 조금 힘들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얘가 엔진이 어떻게 되죠?
네. 네. 아, 1.6 터보요. 아. 네.
왜 이래? <laughs> 조금 힘들었어요.
네. 아. 아, 그럼 실제로 캠핑 다니시면서 그러니까 예측 못한 상황들이 가끔 나오기도 하나 보네요.
그쵸. 저는 그렇게 높은 산 등성이에 있는지도 모르고 막 갔는데 계단식으로 된데 막 올라가거나 할 때 조금 저렇게 가파른데 올라가야 된다고?
네. 네. 네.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럴 때 저는 진짜 막힘없이 막 올라가거든요.
네네네. 네.
눈길이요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막 올라가거든요. 봐봐라, 형님 간다, 이렇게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막 들어가서 그렇긴 한데 이 차로는 그건 못 느낄 것 같아요.
아. 그 요거 차 가격이 얼마인지 아시죠?
인터넷에서 보긴 봤어요.
네.
세금까지 해서 한 5천 언저리?
네.
맞죠?
어떠세요?
전 안 사요. <laughs> 사실 거예요?
<laughs> 안 사요, 저도.
아유, 그렇게 주고 사고 싶지 않아요.
아, 왜요? 네.
거기에 조금 더 얹어서 저는
네. 네.
제 차 하나 아니면 쟤네 차 있잖아요.
네. 네네.
걔네 차 사거나 할 것 같아요.
네. 어, 연비가 가벼워도?
아이, 저는 연비 신경 써서 어서 차 팔아서 다른 차로 갔죠.
5년 전으로 돌아갔을 때 싼타페 하이브리드랑 모하비가 두 대가 있어요.
네.
그럼 어떤 거 사시겠어요?
저요?
네.
전 모하비.
아, 그래요?
<laughs> 당연하죠.
아, 왜요, 왜?
전 큰 차 좋아하니까요.
아, 산타페도 충분히 큰데 6인승에다가.
어, 위로도 높고 어쨌든 내릴 때 좀 높은 데서 내리고 싶어요.
예. 어, 네.
이거 조금 내릴 때 그냥 이렇게 내릴 수 있어요.
오늘 산타페 이제 하이브리드 저희가 준비를 했고 왼쪽 이제 모하비를 준비했는데 이 우리 시은님께서 요 산타페 하이브리드를 되게 장기간 기회를 얻어서 타보시고 실제로 요 차를 타면서 어떤 점을 느꼈는지 한번 이제 들어보는 시간 이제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모하비 타는 여자 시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요 모하비 지금 예전에 산타페를 소유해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있어요. CM 산타페 탔었어요.
어떤 추억이 좀 있으셨는지.
약간 좋지 않아요.
네.
<laughs> 아니, 처음엔 좋았어요. 처음엔.
네, 네.
처음엔 좋았는데 점점 아이가 노후되다 보니까 돈도 들고 마음고생도 하고 땀띠도 없고 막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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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땀띠를 얻었다? 그게 어떤 일이었어요?
네. 아주 해가 쨍쨍한 날 서울랜드 주차장에서부터 에어컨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대로 그냥 일단 <laughs> 창문을 다 내리고 오는데 아이가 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막 울어요. 원래 안 우는 순한 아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왜 울어? 쟤 왜 울지? 이러면서 이렇게 뒤돌아서 보고 막 해도 이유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뭐 주변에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애를 이렇게 안았는데 애 등이 다 젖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다 젖어 있는 상태에서 까보니까 땀띠 올라오고 그때 최악이었죠.
네. 아,
그 이후로 저희 아이들은 죄송하지만 산타페 이렇게 지나가면 산타페라고 안 해요.
네. 네.
엄마 에어컨 안 나온 차, 에어컨 안 나온 차 간다. 이렇게 말을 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저희한테는 아주 깊은 추억이, 지독한 추억이죠.
네. 그 다음 차가 바로 이제 모하비이셨죠.
네네, 맞아요.
예. 이 모하비 이제 많이 말씀해 주셨지만, 가장 큰 장점, 그리고 가장 큰 단점 하나 뭐 부탁드릴게요.
가장 큰 장점은 튼튼하다.
네.
안전, 안전.
네.
단점은 요즘에 연비가. <laughs> 원래 그전엔 괜찮았거든요.
네, 네.
요즘에 연비가.
네.
그게 단점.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산타페 하이브리드 타시기 전에 이제 가장 궁금하셨던 게 이제 어떤 것이었어요?
아, 저는 산타페 사실 궁금한 건 없었는데 이게 많이 변했잖아요.
네. 아, 예, 예, 예. 네.
디자인이라든지 뭐 하이브리드로.
네. 네.
하이브리드 <laughs> 이런 게 조금 궁금하긴 했어요.
하이브리드.
시동 걸 때 완전 전 이게 좋아요. 되게 조용하죠.
네.
근데 단점은 이렇게 조용하면 저는 운전할 때 멀미해요.
네. 네.
저희 애들이 뒤에서 엄청 떠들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 막 그 소리 들리면 머리 아픈데 그거를 온전히 다 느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시끄러운 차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만약 차를 이제 고르신다고 하면 어떤 걸 가장 중점적으로 보실 것 같으세요?
저는 디자인?
네.
사실 싼타페 디자인은 예쁘다고 생각은 안 해요.
네.
디자인의 느낌도 아니고 앞에는 약간 펠리 느낌도 살짝 그것도 있고 근데 내장은 예뻐요.
네. 아, 네.
심플하고 예쁜 것 같아요.
첫 번째 장점은 좀 어떤 게 이제 들 수 있을까요?
말해 뭐합니까?
네.
이건 연비죠. 연비가 왜 그러냐면 저 깜짝 놀랐어요.
네.
고속 주행은 안 해봤지만 17점 뭐 이렇게 시내 주행에서 계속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이거 연비 미쳤다 계속 그 소리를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랬는데 제가 양평을 갔다 왔어요. 근데 딱 내리기 직전에 19가 찍힌 거예요.
네.
세상에서 진짜 이렇게 차 타면서 19 찍힌 거 처음 봤어요.
네. 어.
저 옛날에 모닝 탔었거든요. 그것도 연비가 엄청 좋잖아요.
아, 예, 예.
모닝 타면서도 되게 자부심이 있었어요.
네.
모닝이 연비가 엄청 끝내준다 막 이렇게 자부심이 있었는데 그게 싹 사라졌어요.
네. 그 기존 산타페는 그 디젤이었어요? 가솔린이었어요?
그때 가솔린이었나? 디젤? 디젤이었겠죠? 생각하고 싶지 않아서 기억을 다 잃어버린 것 같아요. 싹 지웠어요.
그때 타셨던 산타페랑 지금 산타페랑 너무 좀 많이 바뀌었죠, 또.
많이 바뀌었죠.
예.
이렇게 조용하지도 않았고 풍절음도 들렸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이거 있잖아요.
네. 네.
여기의 거리는 비슷해요. 저희 이거 타면서 처음에는 사실 조용하고 이러니까 저는 멀미한다 그랬잖아요.
네. 네.
옆에 타 있는데 나 멀미하는 것 같아 이랬는데 조금 적응이 되면서 아 근데 옛날 감성 나오는데 우리 예전에 산타페 탈 때 그 느낌이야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왜냐면 제가 처음에 연애를 할 때 여기 신랑이 앉아있으면 제가 그쪽에서 이쪽 기대고 잤어요.
네. 네.
가까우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그냥 기대고 자는 게 신랑 운전할 때.
음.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했었는데 그거를 지금 차에서는 힘겹게 하면서 힘드니까 그냥 떨어져서 이렇게 앉아서 가고 아니면 손잡고 가고 이랬는데 웬걸 어제는 완전 또 그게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예전에 산타페 타던 느낌이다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죠.
아, 네.
그런 감성을 새록새록 다시 느껴서 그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차를 타고 가는데 꽁냥꽁냥 연애하고 싶으신 분 산타페 추천드려요.
네. 네.
고속도로 같은 데서 크루즈 해놓고 이렇게 붙어서 갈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지금 모하비에 없는 옵션들이 좀 있어요, 여기?
붙어서 이렇게. 있죠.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거 여기 뒤에 아이들 Sunshade 있잖아요.
어떤 거요? 네. 예. 네. 예, 예, 예.
그거 선루프, 선루프도 이것도 달라요.
예.
<laughs> 의식의 흐름, 선루프 바로 가네. 선루프도 저희는 사실 이렇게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있거든요.
네. 네, 네.
팍 닫아요.
네.
근데 얘는 좋더라고요. 스무스하게 올라가면서 저 뒤까지 저 파노라마 좋아하는데 보이시죠?
어? 아, 이게 다 열리네.
그리고 여기 이거 딱 올라오면서 이렇게 열려요.
예. 네. 어, 네.
좋더라고요. 제가 어제는 비도 왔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그 비를 여기 막 맞으면서 주행을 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어차피 이게 옵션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거 넣어서 한다는 게, 특히 파노라마로 들어가니까 이게 너무 좋네요.
네. 그쵸. 네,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컵홀더가 많아요. 그냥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제가 커피를 되게 많이 마셨어요.
네. 네.
음료를 여기다가 음료를 꽂고 저기 아래쪽에 놓고 여기 맥도날드에서 이렇게 종이각으로 주잖아요.
네. 네.
그걸 또 여기 아래 공간이 있어요. 여기 아래쪽에. 거기 아래 공간에다 놓고 뒤에 또 두 개를 쓰고 아이가 저 뒤에서 하나 썼는데 그게 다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아, 좋다. 근데 요즘엔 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5인승이라서 그렇게 돼 있지 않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조금 부럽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이 있는 집 특히 막 음료나 물 많이 먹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 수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아쉬웠던 점 그걸 한번 시작해 보시죠.
아쉬운 점?
예.
아쉬운 점은 이거 좀 작죠?
예. 많이 작죠.
많이 작죠?
네.
그래서 이게 조금 이거 너무 이 길이보다 세로로 작은 게 불편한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단점이긴 한데 장점도 있더라고요.
네.
카메라가 왜곡이 별로 없고 그리고 라인을 되게 잘 잡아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이드라인 이런 거를 잘 잡아주는 것도 있고 좋더라고요.
네.
그거는.
실제 한번 해볼까요? 이거를?
지금 멈췄어.
여기서? 네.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왜곡이 많이 없잖아요.
네. 예.
굴곡이 많이 지는데 그러지 않고, 그리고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요즘 기능이겠죠. 근데 이런 것도 잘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
아.
실제 밑에 봤을 때랑 차이가 많이 그렇게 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타는 모하비 같은 경우는 좀 안 되나요, 이게?
아니요, 저희도 잘 돼요.
아, 잘 돼요? 네.
그래서 사실 부럽진 않아요. <laughs> 부럽진 않지만, 왜냐면 제가 봤을 땐 같은 제품이잖아요.
네. 네네.
안에 내용도 다 똑같고 뭐 비슷하니까 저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죠.
네.
근데 이건 하나 부러워요. 아무리 봐도 블랙박스가 없잖아요.
네. 아.
저 블랙박스 내려오면 되게 싫거든요. 근데 얘는 안에 이렇게 내장되어 있다고.
네.
그래서 이걸 한번 눌러보기도 했어요.
어.
그랬더니 잘 찍히더라고요.
어.
그거 조금 부럽더라고요. 아니, 그건 많이 부러워요. 두 번째로 아쉬운 거요?
네네.
크기.
크기. 아. 네.
물론 꽁냥꽁냥 좋지만 그래도 큰 게 좋잖아요.
네. 예, 예.
그리고 얘가 정말 그냥 봤을 때 제일 먼저 저는 타자마자 이거로 캠핑 갈 수 있나?
네. 아, 진짜요?
갈 수 있어요.
어.
있지만 저희 짐을 다 실을 수 있나?
네네. 네.
이런 의문을 갖게 됐죠.
네.
그리고 처음에 왔을 때 저 뒷자리가 이렇게 눕혀서 왔어요.
어. 네. 네.
좌석이. 그래서 시트를 눕힌 상태에서만 이렇게 공간을 봤을 때도 아, 이게 좁구나 했는데 뒤에 이렇게 열어보니까 좁아요.
네. 어.
그래서 차크닉이라든지 차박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하기엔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네. 한번 그럼 일단 저희 정차해서 공간 한번 같이 얘기해 볼게요.
네. 안 보여줄 건데?
네.
<laughs> 나만 볼 거야. 근데 그거 말고는 솔직히 말하면 아, 내가 갖고 싶던 옵션들이 여기 있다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제일 궁금했던 게 제가 오르간 페달을 근데 오르간 페달을 동호회 분들이 자주 바꾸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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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카페에 들어갔을 때 도대체 그게 뭐가 달라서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붙어 있는 거예요. 처음에 운전할 때 그 생각을 아예 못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다 이런 생각을 못했었는데 막상 딱 타보고 제가 탈 때도 몰랐어요.
네.
그 옆 좌석에 탔는데 신랑이 이거 페달이 이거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네.
하면서 그때 느낀 거예요. 그래서 별 차이를 못 느낀다. <laughs> 제가 장점으로 칭찬할 줄 알았죠. 근데 이거는 돈 들여서 굳이 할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네. 아, 네.
얘는 하여간 제가 지금 위에서 내려오는 페달을 사용하는 거랑 얘랑은 그렇게 크게 느낌이 차이가 없었어요.
네. 네. 아.
승차감이 어떠세요?
통통거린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죠?
저는. 네.
맞아요. 저도.
네.
그래서 모하비와 그렇게 별반 다르지 않지만, 물론 모하비가 방지턱 넘거나 할 때는 더 탕탕하긴 하지만 그렇게 차이는 없어요.
네.
그리고 부드럽죠. 모하비에 비해서 부드러웠어요. 벨리카로 사용하기는 괜찮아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작잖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작아요. 근데 대신에 여기에 계기판에 이동해야지 나오나?
네.
작은 대신에 계기판에 나오는데 미러가 여기에 비쳐요. 뭐야. 잠시만.
방향 지시는 했을 때만 나오는.
그런가?
네.
미러가 비쳐요.
네.
그래서 맞아. 근데 요 비치는 모습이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네.
<laughs> 하지만 저는 이렇게 아날로그적인 감성으로 옆에 보면서
네. 네. 네.
크게 확인하는 게 더 좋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게 조금 이거 좋다.
<laughs> 네. 네.
이렇게 이게 어디 차에도 있는데 제가 시승을 하면서 많이 봤거든요.
네. 음.
요런 거.
음.
요런 게, 그러니까 요런 세부적이면서, 아, 나도 갖고 싶다 했던 기능들이 여기 있다는 게 조금 좋더라고요.
네. 네. 음. 오늘 같이 이제 촬영을 이제 하면서 느끼는 게, 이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기존의 싼타페에 하이브리드 엔진을 얹어놓은 거 외에 막 이렇게 특별한 건 없다. 이제 이런 느낌이 되게 강한 차 같아요.
차에 비해 엔진이 작죠.
맞죠?
근데 작은 엔진이 큰 차를 끌고 가려다 보니까 언덕 같은 데서 좀 딸리는 느낌?
아, 네.
그게 심해요.
아, 아, 네.
그래서 제가 정의를 내린 건 그거예요. 데일리로 사용하기엔 너무 연비가 좋은 차인데 이걸 가지고 놀러를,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산길 있는 그런 놀러를 간다든지 이랬을 때는 조금 힘이 든다.
네. 음, 네. 네. 네.
얘 자체가 힘든 거지 제가 힘든 건 아니지만, 아, 얘가 잘 스무스하게 못 가는구나 이런 느낌이 확실히 있다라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남한산성을 갔거든요.
음,
남한산성 가서 이게 언덕을 얼마나 잘 올라가나 이런 거를 조금 봤는데 확실히 딸리죠.
네. 네. 음.